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민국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국운 상승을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바닥을 모르고 추락할 것인가? 저 이천이십이 년이 정말 대한민국에는 운명을 결정하는 한 해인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한 해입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윤석열은 그 자체의 카오스라고. 이 사람이 권력기관의 수장으로 등장하고 정권을 휘두르면서 자, 대한민국은 예측 불허의 상황으로 왔어요. 지금까지 몇 년째. 하루가 멀다 하고 진짜 사건의 사건입니다. 이 사람이 공정과 법치와 뭐 상식 이런 걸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 사람이 정권을 발휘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의 법치와 헌법, 공정과 상식은 다 무너졌어요. 대한민국의 지성을 바치고 있는 지식인들이 입을 다물기 시작했고 언론들이 예, 그냥 꺼삐땅리로 나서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이 사회가 시끄러워지니까 결국은 별명이 멧돼지가 됐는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멧돼지를 우리에 가두면 어떻게 된다? 일단 우리가 초토화된다. <laughs> 일단 국짐당이 지금 초토화된 상황인 거죠. 근데 며칠간 이제 윤석열과 김종인의 이제 그 싸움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윤석열은 이제 결국 이제 김종인을 버리는 걸로 이제 언론에 났는데 기자회견을 하고. 저는 이 지난 삼 일간의 이 싸움을 보면서 뭘 느꼈냐면 그냥 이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저는 윤, 김종인이 이 상황을 자초했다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왜냐면 그 김종인이 처음 그저께 굉장히 막 속사포처럼 하루 종일 말들을 쏟아낼 때 갑자기 선대위 예, 잠정 중단하고 예, 사람 사퇴시키고 그 다음에 갑자기 그 저녁 때는 나와서 예, 의원총회 안에서 어, 배우는 배우 연기자만 잘하면 되지. 읽어주는 대로 읽기만 하면 되지. 내 말 하는 대로 잘 듣기만 하지. 그 말을 왜 안 들어? 라고 하면서 선대위를 이런 식으로 다시 내, 내 중심으로 돌릴 거야 라고 김종인은 돌려서 얘기하고 언론용으로 포장해서 말했지만 저는 김종인의 그 워딩을 딱 들었을 때 저, 저 김노인네의 저 속내는 무엇이냐. 김, 윤석열 너 나가거든요. 빨리 후보 사퇴해. 대본도 못 읽는 애잖아 너는. 그나마 연기라도 해야 되는데 박근혜는 연기라도 했는데 넌 연기도 못하잖아. 빨리 후보 사퇴해. 그게 김종인의 마음 안에 있었거든요. 저는 그게 김종인의 그, 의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그 워딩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진영에서 그거를 김종인의 구테타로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히려 윤석열이 힘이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윤석열에게 오히려 더 큰 힘을 실어주는, 김종인을 밀어내고 힘을 실어주는 이 상황을 초래해버렸거든요. 저 이게 우리 진영의 스피커들이 이래도 되나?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이 생각해봐야 될 게 뭐냐면, 저는 김종인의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그 다음 수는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의 다음 수는 김종인을 자르는 것 외에는 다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의 이 상황은 그냥 삼 일 동안 그냥 결론을 향해서 수렴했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지금 윤석열은 지금 김종인의 이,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일 수 있는가? 이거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이건 그냥 김, 윤, 윤석열이 회복, 회복 불능한 상태로 목을 비틀어버린 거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팍 칼을 푹 찔러버린 거예요. 역습을 당한 거야. 김, 윤석열 입장에서는. 이건 함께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이 그 말에, 그 김종인의 그 말의 워딩이 무엇을 향하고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 모를 리가 없어요. 대놓고 얘기하기 너무 창피해서 말을 못할 뿐이지. 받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은 지금 이 당에서 힘을 갖고 대선 후보가 되지 않으면 윤석열과 윤석열 그 와이프나 이 집안은 이렇게 형사처벌 갈 수밖에 없거든. 계속해서 검찰의 빨대를 이용하고 힘을 이용해서 김건희 수사 안 받고 지도 수사 안 받으면서 계속 뭉개고 하고 이 힘을 가지려고 하면 본인이 정치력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윤석열은 죽으나 사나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방법은 하나예요. 그냥 김종인을 자르는 수밖에 없거든. 이건 그냥 정해진 수순인 거예요. 그럼 또 하나 여러분 봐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김종인은 윤석열의 수를 몰랐을까요? 저는 당연하게 저 같은 사람이 딱 느껴도 아 이건 그냥 김종인이 스스로 나가는 수구나 라고 느꼈을 정도면 전 김종인이 이걸 몰랐을까요? 전 알았을 거라고 보거든요. 전 김종인이 그냥 스스로 모든 걸 던졌다고 봐요. 나가기 전에 그냥 윤석열을 회복, 회복 불능한 상태로 그냥 비틀어버린 거거든. 지금 이 상황이 이제 윤석열이 지지율이 더 떨어지고 안철수를 이제 급부상하면서 이걸 다시 또, 또 다른 이제 이, 그 교체 상황으로 갈 거냐, 단일화 이슈로 막 불슬려서 갈 것이냐, 아니면 윤석열을 다시 기사회생 시켜줄 것이냐, 이거는 이제 다음 주에 좀 봐야 되겠죠. 근데 분명한 것은 김종인은 윤석열의 수까지를 다 읽고 던진 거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 그게 아니면 김종인의 그 워딩은요, 설명이 안 돼요. 다시 해보자는 게 아니거든. 그 상황에서 지금 윤석열은 오히려 김종인을 잘라내고 쿠데타라고 하면서 우리 진영이 만들어진 그, 그, 그 프레임대로 하면서 지금 남아있는 이제 이준석을 압박하고 있거든요. 이준석이 얼마까지 버틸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땐 끝내는 버티지 못할 거예요. 결국은 이제 국짐당은 완벽하게 검찰과 언론에 의해서 장악당한 당이 된 거예요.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저렇게 힘을 갖도록 계속 우리 진영이 이렇게 띄워주는 게 맞는 상황인가. 저는 이게 아직도 굉장히 혼돈이 와요. 그러니까 어제 오늘 굉장히 우리 진영 스피커들이 하는 걸 보면서 약간 멘붕이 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김종인하고 이준석은 구라가 이 혀가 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설령 김, 윤석열이 이 둘을 내친다 하더라도 이 둘은 이제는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뛰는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끝까지 떠들 수밖에 없어. <laughs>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예, 그것까지도 감안하고 지금 이제 윤석열은 수를 던진 걸 거예요. 근데 지금 연말과 이 연초에 이 제이티비씨 움직임을 보면은 되게 재밌다라는 게 느낌이 뭐냐면 지금 제이티비씨가 안철수를 엄청 띄우고 있거든요. 그 제이티비씨에서 김건희에 대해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숙대 그걸 하잖아요, 논문. 근데 그걸 보면서 제가 어, 제이티비씨가 돈 들이고 시간 되게 많이 들였는데? 저 굉장히 깨알 같은데? <laughs> 근데 이번에 큐레이터까지 나왔는데 큐레이터도 보면은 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있던 큐레이터나 그 직원들을 다 수소문해갖고 찾았어요. 김건희가 실제 큐레이터였는지. 제이티비씨가 지금 엄청 팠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저는 그 부분에서 뭘 느끼냐면은 그러니까 어떤 순간부터 이 연말, 특히 이제 이 사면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어떤 게 벌어지고 있냐면 그 윤석열을 향해서 돌진하던 일종의 어떤 그 구심력이 있단 말이에요. 똘똘 뭉친 어떤 분노와 복수심, 막 그 어떤 그 어떤 약탈적이고 굉장히 파괴적인 잔인한 어떤 그 감정이 막 모여서 진짜 불처럼 이제 윤석열을 중심으로 굴러가다가 그게 어느 순간에 해체되는 걸 느껴지는 거예요. 와해되고 해체되는 게. 저는 그게 이제 윤석열의 지지율의 하락으로 왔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이나 김종인처럼 어? 윤석열이 대통령 되는 게 오히려 나한테 피해될 것 같은데? 윤석열이 대통령이 돼봤자 어차피 지들끼리 잘 해먹을 것 같고 나한테 떨어질 게 없을 것 같은데? 이재명이 대통령 돼도 오히려 나한테 큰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내가 더, 더 잘 벌 것 같은데? 이런 식의 이제 정신적 해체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박근혜 사면이 깨지면, 사면이 나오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윤석열 입장에서는 그냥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왜? 지금 윤석열을 붙들고 있었던 그 분노의 아우라가 지금 해체되고 있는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아이, 삼류 바보들! 막, <laughs> 가짜너! 막, 뭐, 어이없어! 막, <laughs> 미친 사람들! <laughs> 거칠어지는 거야. 예. 왜? 계속해서 그 자기를 지탱해왔던 거는 그, 그 지지자들의 분노였거든. 근데 저는 이게 지금 해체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게 진짜 윤석열의 위기가 아닌가. 그리고 이 해체된 것들은 다시 모여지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언론들이, 지금 어떤 세력들이, 윤석열을 받치고 있던 세력들이 아무리 지금 이제 후보 교체를 하고, 예, 안철수로 뭔가 이 대안을 만들려고 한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 이제 윤석열도 지금 버티는 것 외에는, 김종인을 자르고 윤석, 이준석을 쳐내면서 지금 이 당을 접수해서 버티는 것 외에는 윤석열도 다른 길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준석도 김종인도 그 누구도 윤석열도 합쳐질 수가 없는 거야, 이들은. 각자의 그 목적과 이익이 너무 첨예하게 대리, 그 완전히 상극이기 때문에, 상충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큰 싸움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이제 윤석열의 이제 기자회견을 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야, 진짜 기가 많이 죽었구나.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말 몇 마디를 가지고 진짜 회복 불능한 상태로 그냥 목을 비틀어버리는, 그냥 바닥으로 튕겨버리는 이런 식의 어떻게 보면은 상대를 죽이는 이 김종인의 이, 이 수는 진짜 우리 진영에 누구도 써먹지 못한 거거든. 사실은 김, 윤석열을 이렇게 말 몇 마디로 그냥 완전히 보내버리는 이런 수는 사실 우리 진영에서 나온 적이 없잖아. 이런 수를 쓴 사람이 없잖아. 어떻게 보면 김종인이 명불허전이라는 게 이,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어제 그제 빛났다라고 봐요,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책사가 우리 진영에는 없으니까. 지금 이 지지, 그 기자회견을 보면 윤석열이 기가 많이 죽은 게 보이죠. <laughs> 내상이 굉장히 깊었던 거야. 근데 이제 오늘도 헛소리 되게 많이 하고 내용 하나도 없었는데, 하나 이제 자기 와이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진짜 사람들이 뭐야 이거 막 진짜 빡 돌게 만든 게, 지금 김건희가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요양이 필요해서 나오지 않을 것이고, 지금 김건희가 형사적으로 처벌받을 일이 없다 라는 말을 했거든요. 저는 이 말을 딱 듣는 순간, 아, 이게 이 사람의 수법이구나. 이게 그냥 검찰의 마인드. 형사적으로 처벌, 그러니까 기소하지 않고, 기소, 불기소 당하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죄, 죄를 지고 사람 죽이고 뭘 해도 기소당하지 않으면 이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윤, 이 윤석열에게 김건희의 죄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기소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 검찰의 권력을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진짜 검찰의 힘은 기소하지 않는 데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검찰한테 빌고 빌고 빌겠어. 그, 아, 붙들고. 제발 부르지 마. 제발 기소하지 마. 뭉개고 시간 뭉개가지고, 어, 공소시효 지난 걸로 해가지고 처리해. 이게 지금 이제 윤석열이 지금 해왔던 수법이거든요. 그러면서, 어, 빡세게 수사를 받았다고 하는데 김건희는 단 한 번도 검찰에 불려간 적도 없고 제대로 압수수색 당한 적도 없어요.
기소당하냐 기소당하지 않느냐를 가지고 죄냐 유무죄를 판단할 뿐이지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죄냐 얼마를 헤쳐먹고 사기를 쳤냐 죽였냐 이건 중요하지 않아, 윤석열한테. 정말 잔인한 사람이고 정말 정신적으로 망가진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는. 네, 오늘 그제 그 제이티비씨에서 이제 그 김건희의 큐레이터 의혹이 나왔는데 그 당시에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일했던 큐레이터나 직원 대표들을 다 찾는데 김건희가 누군지 모르는데 그런 사람이 없다라는 거야. 근데 여러분 지금 김건희의 의혹들이 보면은 에이치컬처도 그렇고 그 지금 대한공간 루프도 그렇고 게임협회, 게임협회도 그렇고요. 다 이사, 부사장 막 이런 정말 높은 직인데 지금 김건희를 봤다는 사람이 없어요. 그나마 에이치컬처에서는 뭐 자기들이 다 투자받은 돈이 있으니까 이제 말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경력을 샀거나 뭔가를 한 거야. 지금 대표들이 제대로 말을 못하고 있지만 직원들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김건희의 모든 경력은 다 페이퍼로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도 실체가 없어요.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김건희의 경력과 이 학력과 이 가르친 수업 내용, 사루 수업 강의 내용이 하나도 매치가 되는 게 없다고. 전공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경력이 페이퍼 경력일 확률이 높다고. 저는 이 김건희 경력의 진짜 최대의 반전은 이렇게 종이를 가지고 만들어진 이 이력서를 가지고 그렇게 듣고 싶었던 그 교수, 김 교수, 그 타이틀을, 타이틀로, 예, 채용이 됐던 그 대학에서 실제 강의한 게 없는 거. <laughs> 전 그게 진짜 최대의 반전이 아닐까. 민주당은 빨리 지금 이 부분을 조사해라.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